퇴사하고 나니까 시간이 많잖아요. 그래서 썰이나 하나 풀어보려고요. 퇴사 브이로그 찍고 바로 이런 얘기 하긴 좀 민망하긴 한데 너무 웃겨서 그냥 말할게요. 눈썹이랑 인중 털 정리하면서 썰 푸는 사람은 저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있었던 일이에요. 동생은 저보다 일곱 살 어려서 완전 걷지도 못하는 세 살 애기였어요. 그날 엄마는 교회 가고 아빠는 일하러 가셔서 저랑 동생 둘이서 막장 드라마를 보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배고파져서 그래 계란이나 삶아 먹자 하고 양은 냄비에 계란 네 개 넣고 가스레인지 네 개 중에 오른쪽 앞에 불 켜고 들어가서 다시 드라마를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부엌 쪽에서 검은 연기가 보이는 거예요. 놀라서 나가보니까 가스레인지 쪽에 불이 활활 타오르고 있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오른쪽 앞이 아니라 왼쪽 뒤였던 거예요. 거기엔 엄마가 설거지해놓은 플라스틱 바가지랑 반찬통들이 올라가 있었는데 다 녹아서 불이 난 거예요. 제가 그때 한참 교회 잘 다닐 때라서 울면서 제발 불 좀 꺼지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했었거든요. 근데 기도한다고 불이 꺼질 리가 없잖아요. 너무 순수했죠. 너무 겁먹어서 일일구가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일일구 말고 일일이에 전화했어요. 우리 집에 불났어요 하니까 경찰 언니가 네 알겠어요 하고 끊으시더라고요. 너무 생생하네요. 울고 있는 기어다니는 동생을 저는 포대기에 싸서 업고 이 집에 있는 게 다 탈 수도 있다 생각이 들어서 뭐라도 챙기자 해서 과자 몇 봉지 챙겨서 사 층에서 그냥 뛰어내려왔어요. 그 와중에 참 야무지죠? 나와서 위 층 아줌마 만나서 우리 집 불났다고 알리고 집 앞 슈퍼 가서 바나나킥 먹으면서 티비 보고 있었는데 좀 되면서도 또 티비는 봤던 기억이 있어요. 참 이해가 안 가죠. 나도. 나가보니까 소방차 두 대랑 경찰차 다 와 있더라고요. 그날 이후로 집은 난리 났죠. 그래도 아무도 안 다친 게 진짜 다행이었어요. 다음날 학교 갔더니 친구들이 야 너네 집 불났대? 진짜야? 이러는 거예요. 선생님이 경찰에 신고한 거 잘했어요 하셔서 반 친구들이 다 같이 박수를 쳐주는 거예요. 뭘 잘했는지 모르겠지만요. 그리고요, 그날 이후로 불 보면 살짝 무서워요.